짬타수아님이랑은 나를 잡고, 아, 아 짬타수아님 지금 계시다고? 이거 짬, 짬타수아님 어디 있냐고. 이거 한번, 한번 걸어주세요. 있으면. 레니에 있다고? 근데 짬타수아님이 근데 난 근데 난 그래 생각해. 나한테 걸었을 때 내가 하는 거지. 내가 막 걸어가지고 하는 건 아니지. 왜냐면 뭐 개인 방송도 있고 맞잖아. 아까 걸었나요? 아, 죄송합니다.
아노, 스미마셍.
아, 짬타수아님 안녕하세요.
아, 다음에 해도 되는데.
아, 아닙니다. 지금 그 짧게 몇 판만 하죠. 제가 또 그리고
그래요. <laughs> 아니, 다음에 준비돼서 하는 게 저도 음, 입이 확확 도, 돌아갈 것 같긴 해서요.
아,
갑자기 하면 또 저도 이렇게 준비되지.
목소리 듣자마자 벌써 맵다 히히히.
전 쌍베님의 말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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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게 한 판만 하죠. 그럼 한두 판만.
그래요?
예, 예, 예.
음, 그러면 제가 걸까요?
오늘도 맛집이라고 해서 놀러왔습니다.
아, 제가 걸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예,
짬타님 목소리가 급 친절해지셨네요.
근데 제가 꺼가지고, 아, 여기 있네요.
예. 예. 아, 근데 짬타수아님 그대 그 지스타 때 이후로 처음이네요.
예.
농락당할 준비 제대로 하고 오라고 하는 거야, 키워먹는다는 거지.
근데 아시죠? 저 게임할 때는 때문에
예? 뭐라고요?
게임할 때는 안 봐줘서요.
어쩌라고요? 안 봐주세요.
아, 저- 아 그래요? 죽었다 이제. 기본으로 가야겠어 아주 그냥. 돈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일 겁니다. 내 분신의 범벅이 되어서 죽으세요.
그, 우열한 말이지.
가장 확실한 방법은 입에 볼개그를 물거나 마스크를 차서 욕을 사전 차단하는 것이다.
주시면 압니다.
개 짖는 소리 방지하는 목걸이도 효과적이다.
에? 에?
정보 짬타는 저번에 쌍베를 좁히면서 강한 여성은 어떻냐면서 우열각을 잡았지만 쌍베가 못 봤다.
빠져버리기. 아, 저 이렇게 초반에 해도 되나? 아, 모르겠는데. 아, 어떡하지? 놔둘까요? 싫어요. 놔둘게요. 에이? 에이?
농치토마토.
에이? 치팅. 어!
이게 그 치즈루가 부항이라서 좀 세요. 우리 어렸을 때는 부항이라 했거든요. 굉장히 좋은 스킬입니다. 나중에 한번 써 보세요. 호잇 호잇. 손으로 쳐주면 방어도 되고 공격도 되고 굉장히 좋아요.
쌍베형 게임인데 좀 웃으면서 해 허허허.
겁니다. 한번 써 보세요.
아, 아, 아. 어유, 잘하시네요. 예.
형님 숨은 쉬고 게임 하십시오.
다음에 할까요?
흑.
다음에 계획 잡고 해요. 오늘은 저도 재밌게 구경했
아, 예, 예, 아닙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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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 아, 마지막 한 판만 더 합시다. 예.
하실 텐데.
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 한 판만 딱 더 합시다. 나중에 날 잡고 제가 연습 좀 해보겠습니다.
오랜만입니다.
예.
쌍베님 칠만 원 걸겠습니다.
후회하실 텐데. 음. <laughs> 음. 그러면 제가 현실에서는 해 드릴 수 없는 걸 해 드릴게요.
숨도 못 쉬죠? 흑흑.
현실에서 할 수 없는 거, 그게 뭐죠?
더라도 행 행복하게 아마 쌍베님이 굉장히 행복해질 거예요. 음.
여기 짬타님 방송인가요?
뭐 행복하죠?
왜 게임하는데 짬타님 목소리만 들리죠?
에잇? 이 에. 행복 잡기.
짬타가 착하긴 하다.
폴짝 뛰고 행복 잡기.
각성템이 안 고르고 순한 맛으로 가네.
폴짝 뛰고 행복 잡기. 너무 굳으신 것 같은데. 까나? 부디 좋아하셨으면 좋겠는데. 이렇게. 이번에 좀 큰 거.
를 신지 않은 땅에 데미지를 하고 계신 짬타님.
아 다가오시면 안 돼요. 다가오시면 잡힌답니다. 요. 그러면 근데 허접은 제가 먼저 쓸 거예요. 안 돼요. 제가 먼저 쓸 거예요. 모자를 벗겨야겠어. 음. 하늘로 올라가는 저를 기분 좋은 건 알겠지만 아 기분이 좋은 건 알겠지만 아.
아, 왜 안 돼! 정말 죽었는데!
뭐? 뭐? 어딜 보시는 거죠?
뭐?
전 이쪽입니다만. 다음에 하도록 해요.
아, 예. 아, 좋은 승부가 된 것 같습니다.
쌍베님 얼굴 보아하니 고혈압이신 것
다음번에 뵙겠습니다.
네 감사합니다.
같은데 병원 가시죠.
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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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
고마워요.
뭐 버그 이런 거 쓰신 거 아니죠?
호그요?
예.
이 교시 끝났네요.
음, 핵 쓰신 것 같은데 쌍베님이 혹시 개모택이라고.
재수강 갑시다.
<laughs>
자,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. 자, 저 다음번에 혹시 일 대일 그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드릴게요. 오늘은 제가 좀 준비가 안 돼가지고 손이 좀 덜 풀려서.
알겠습니다. 음, 너무 귀여워요. 고맙습니다. 다음에 뵈어요.
커여운 쌍베쿤.